DKBS 뉴스. 원아 상습학대 제주 어린이집 원장이 입건됐습니다. 어머니 폭행치사 40대 남성에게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제주에서 상습적으로 원아를 학대한 어린이집을 수사 중인 경찰이 해당 어린이집 원장도 입건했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 입건된 피의자는 원장과 교사 6명으로 총 7명입니다. 피해 원아도 13명에서 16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현재 신체적 학대만으로도 보육교사 12명 중 6명이 입건된 가운데 수사 결과에 따라 피해자와 피해 아동 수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경북 칠곡경찰서에서 노부모를 폭행해 어머니를 숨지게 한 혐의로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A씨는 지난 13일 오전 5시에 칠곡 한 모텔에서 어머니를 폭행해 숨지게 하고 아버지를 중태에 빠뜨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A씨는 부모의 몸에 바퀴벌레가 들어가 바퀴벌레를 죽여야 한다고 생각해 폭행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A씨에 대한 구속과 함께 정신감정을 의뢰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구름이 많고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최고기온은 12도, 최저기온은 1도, 강수확률은 60%입니다. 3월 15일 오전 0시 기준 코로나19 국내 신규 확진자 수는 382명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